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 1절부터 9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출산하고 몸조리를 마친 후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시 저희 어머니가 출석하고 있던 범일동의 한 침례교회 목사님의 그 목양실이었습니다. 바로 왜 찾아갔느냐? 바로 저의 이름을 짓기 위해서 막무가내로 이렇게 갔다고 합니다. 애초부터 그 당시 저희 할아버지는 저의 이름을 자기가 짓겠다, 알아보고 짓겠다 선포를 하고는 그렇게 치우러 다니시는 상태였고, 저희 어머니는 그것을 뻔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년 20세 저희 어머니는 할아버지의 말을 무시하고 이렇게 목사님에게 가서 이름을 지으러 간 것입니다. 당시 저희 집에서는 살아있는 법이요 또 왕과 같았던 그 할아버지의 말을 무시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본인 생각에 이 아들은 세상이 지어주는 이름보다는 하나님이 지어주는 이름을 선택해야 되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목사님께 이름을 얼른 받아와서 지어야겠다. 시아버지가 쫓아내면 나는 집을 나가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목사님을 다짜고짜 찾아가 이름을 지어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지어주신 그 이름이 무엇일까요? 아닙니다. 팔복이었습니다. 팔복이. 정팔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으로 이 팔복이 뜻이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 좋죠. 그렇지만 제가 어머니께 이 이야기를 사춘기 때 전해 듣고는 저는 길길이 화를 냈습니다. 아니, 목사님 본인 손자나 아들 같았으면 팔복이라 지었겠는가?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사춘기를 잘 버텨내고 그 이름을 계속 가졌다면 목사로서 팔복이만큼 이 임팩트가 있는 이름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튼 저희 어머니가 예하고 순종하고 돌아왔는데 아무리 며칠 동안 생각해봐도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에 다시 주일날 찾아가서 목사님께 이름을 지어달라, 다시 좀 죄송한데 지어주세요 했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지금 저의 이름 삼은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은혜다, 이래서 삼은이라고 지은 것입니다. 삼은이라는 이름도 사실은 어릴 때 놀림도 당하고 촌스럽기도 하고, 그런데 요즘은 제 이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 제가 좋아하고 또 제게 없어서는 안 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제 이름에 들어있을 뿐 아니라 누군가가 저의 이름을 계속 불러줄 때마다 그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제 귀에 계속해서 불려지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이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겠죠. 은혜 참 좋은 말 아닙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은혜만큼 좋고 필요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은혜만큼 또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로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큰 문제라 하면 뭐냐? 어떤 것이 결핍되고 또 어떤 일에 실망하고 실패하는 그것이 아니라 은혜를 잊어버리고 은혜 없이도 살 수 있다 여겨지는 그 상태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요 심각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우리는 외적으로 보이는 어떤 성과나 물질적 축복, 세속적인 즐거움 이런 것들은 내게서 조금이라도 멀어지고 떨어질까 봐 전전긍긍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진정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가 그렇게 전전긍긍하며 바라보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상태가 정말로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정말로 큰 문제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반대로 지금 살아가시면서 이것도 없고 저것도 부족해도 우리 삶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충만하게 살아가며 우리 역시도 그 은혜를 놓치지 않으려고 매일같이 붙들고 그렇게 애쓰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은혜로 행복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이미 우리 모두는 은혜를 충만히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잘 되어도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입은 사람들입니다.
또 고백해 봅시다. 당신은 은혜의 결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타난 사건을 은혜를 중심으로, 은혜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유대인의 명절입니다. 무슨 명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명절이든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어 있죠. 당연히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문 중에 양문을 선택해서 이제 들어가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양문은 그 이름대로 제사에 드려질 양들이 출입하는 그런 문이기에 절기가 되면 자연스럽게 가장 북적이는 그런 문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양문 곁에 연못이 하나 있었는데 그 연못의 이름이 베데스다다라는 그 연못이었습니다. 그 이름이 뜻이 은혜의 집이다라는 이런 뜻이 있다고 하죠. 왜 은혜의 집일까요? 이곳에서 가끔 일어나는 어떤 신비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가끔 천사가 내려와서 이 연못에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가장 먼저 뛰어들어가는 사람은 은혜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이 전설과 같은 일이 정말 일어난 것일까? 여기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사본들을 보면 이 신기한 일이 기록되지 않은 사본들이 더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말 성경에도 보면 이 전설과 같은 부분이 큰 괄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요한복음이 쓰여졌을 당시에는 특별히 기록된 것이 아니지만 시간이 흘러 병자들이 왜 이곳에 있었는지를 설명해야 됐던 몇몇 사본들이 남긴 그런 추가적인 내용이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괄호 안에 이 전설과 같은 이야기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뜻이나 어떤 일이 아니라 정말 막다른 골목, 인생의 막장까지 떨어진 사람들이 마지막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잡으려고 만들어낸 어떤 신념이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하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병자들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 살펴봅시다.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무엇보다 정말 낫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겠죠. 그 간절함 하나 때문에 그 축축하고 냄새나는 그 베데스다에 모여 은혜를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보니까 병자들도 각양각색입니다. 맹인도 있고 다리 저는 사람도 있고 혈기 마른 사람, 곧 중풍병과 같이 마비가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각자 이 아픈 부위는 다 달랐지만 목적은 하나였죠. 무엇입니까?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때 내가 물에 가장 빨리 뛰어들어서 은혜를 누려야 되겠다, 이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상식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봅시다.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 단 한 사람, 물에 가장 먼저 뛰어들 수 있는 그 사람은 그 가운데서 가장 은혜의 양이 많이 필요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겠죠. 그 수많은 병자들을 다 뚫고 먼저 이 못에 뛰어들 수 있는 형편의 사람이라면 아마 거기에 모인 사람들 중에는 가장 A급 사람, 상태가 가장 괜찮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맹인, 다리 저는 자, 혈기 마른 자들이 나타나는데 이런 사람들은 사실 결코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의 집이라 불리는 이 베데스다는 정작 긴급하게 은혜를 입어야 될 사람들은 결코 은혜를 입지 못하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확장됩니다. 그러면 거기 모인 그 불쌍한 사람들을 다 밀치고 제치고 짓밟으면서 들어가 얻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일까? 본질적 의미에서 볼 때 은혜는 이런 행위와는 정반대의 것 아닙니까? 말씀은 우리의 모든 공로와 행위가 다 내려놓아진 그곳에서 하나님만이 일하시고 주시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베데스다에서 요구하는 것은, 가장 먼저 뛰어들어야 하는 행동은 결국 은혜라고 불리는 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했다는 공로와 근거를 대야만 했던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자면 은혜는 어떤 결과에 대해서 내가 전혀 한 것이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하는 일이 선한 일도 아닙니다. 도리어 다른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 일, 밀치고 제치고 경쟁하는 사단의 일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가장 먼저 내가 뛰어들어간다는 그 자체가 나는 지금 그나마 이 옆 사람보다는 견딜만하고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괜찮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들의 그 큰 고통과 더 큰 간절함을 무시하고 빼앗는 그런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일 수 있겠습니까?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어떻게 은혜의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무언가 잘못되어 가도 한참 잘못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곳에 예수님이 가고 계십니다. 이 베데스다의 모습은 낯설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나 우리나 다 주님 앞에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병자입니다. 그래서 세상도 성도도 자기의 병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습은 다르고 대상은 달라도 나름 은혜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빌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돌덩이로 만든 곳에 절하고 귀신 들린 자에게 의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 거기에는 한도 끝도 없는 우리의 욕심이 있고, 그래서 늘 부족하고 매달리고 부족한 것이 채워질 때마다 형식적으로 어떤 대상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한 발이라도 더 빨리 내가 연못에 뛰어들기 위해서 싸우고 남을 밟고 일어서서 얻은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은혜일까요? 이제 예수님께서 보이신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상한 은혜를 갈구하는 그 사람들 사이에 무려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워 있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스스로 앉지도 못하는 사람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들어가기는커녕 들어갈 수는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병자라는 것이죠. 그런 그가 베데스다에 무려 1, 2년도 아니고 3년도 아니고 8년도 아니고 38년을 그 자리에 한결같이 누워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거기 있습니까? 가능성도 없는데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에게 베데스다의 은혜는 너무나 간절한 것이었지만 거기 있는 은혜 받는 법칙으로는 그는 절대 은혜를 입을 수 없는 존재였다 이것입니다. 그런 병자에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병자에게 물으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어봅니다. 병자에게 있어서 이 얼마나 어이가 없는 말입니까? 수능 치는 학생에게 내가 만점 받기를 원하느냐 물어보는 것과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보시오, 내가 지금 38년이나 이 축축하고 냄새나는 곳에 누워있는데 내가 뭐 때문에 있겠습니까? 장난합니까? 그렇게 할 일이 없거든 그 시간에 나나 들어서 물에 던져주시오, 이렇게 따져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병자를 놀리는 것도 아니요, 사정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도 아니요, 38년이나 버려져 아무 희망도 없이 누워있는 그를 향한 주님의 민망하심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망하게 여기셨다는 표현은 사복음서 여기저기에 자주 등장합니다. 모든 희망을 잃고 살아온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을 보시고 주님은 늘 민망히 여기셨습니다. 또 나사로의 죽음 앞에 슬피 우는 그 사람들을 보고 민망히 여기셨습니다. 이 38년 된 병자에게도 주님이 동일한 감정을 느끼셨습니다. 그 민망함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제가 이전 사역지인 삼천포에 이제 처음 짐을 풀고 며칠 뒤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저희 첫째 애가, 그때 첫째 애가 초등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삼천포에 온 신고식을 톡톡히 치렀습니다. 바로 자기의 전 재산이 들어있는 요만한 지갑을 이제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지갑에 든 돈은 이제 부산을 떠나오면서 이분 저분이 주셨던 용돈, 그리고 학교 간다고 이 조부모님들이나 여러분들이 챙겨주신 그 세뱃돈, 이런 것들을 꼬기꼬기 그 지갑에 모아가지고 레고 디즈니성을 살 것이다 라는 이 일념 하나로 그 돈을 계속해서 아끼고 모아왔습니다. 아주 소중한 돈이죠. 제가 호시탐탐 노릴 정도로 액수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돈을 넣어준 지갑을 자기 딴에는 이제 새로운 곳에 왔는데 엄마 맛있는 것을 사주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랑스럽게 이제 들고 나갔죠. 들고 나갔는데 흘린 것입니다. 근데 그 흘린 곳이 삼천포에서는 사람이 제일 많이 다니는 벌리라는 곳이었는데, 마침 그 흘린 시간도 중고등학생들이 이 하교하는 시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해서 오니까 저희 딸이 침통해 있는 것입니다. 괜찮다 하는데 얼굴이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다 알았습니다. 그 시간 그곳에 흘렸다면 늦었구나.
가봐야 시간 낭비고 노력 낭비겠구나. 이런 뻔한 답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도 침울한 딸아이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냥 빈말로 한번 찾으러 가볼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딸의 얼굴이 갑자기 환해지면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옷을 주섬주섬 입는 것입니다. 가봤더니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열심히 오락실도 가보고 오락실에 있는 중고등학생 보고 이런 지갑 못 봤냐고, 들고 가는 사람 친구 못 봤냐고 다 캐물어보고, 또 수채구멍도 살펴보고 제가 들러보고 피자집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없는 거죠. 돌아오는 길에 햄버거 사줄까 뭐 사줄까 하는데도 다 싫대요. 풀이 죽은 아이를 보면서 삼천포에 와서 처음으로 제 무거운 몸을 움직여서 달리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는 길에 있는 체육관 트랙에서 야, 나 잡아봐라 하면서 우리 애들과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렇게 한참을 뛰고 나니까 아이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레고 그 성 내가 사줄게 약속을 했습니다. 하하호호 웃으면서 들어왔습니다. 돈은 못 찾았지만 우리 아이의 마음은 찾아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와서 제가 부임 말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성경을 보니까 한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이 뭐냐? 민망히 여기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저희 딸아이를 민망히 여긴 것입니다. 어떤지 결과가 뻔히 눈에 다 보이고, 그렇지만 함께 찾으러 나간 것. 결국은 아이가 원하는 것이 안 되고 실패하고 나가는 일이 불필요하고 어리석은 일임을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딸아이를 민망히 여겼기에 나아가서 같이 찾은 것입니다. 그걸 왜 너는 들고 나가서 잊어버렸냐? 혼내거나 훈계하면서 다음부터 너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이해시키는 것이 아니라 같이 나아가 찾고 위로하고 함께 뛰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새로운 약속을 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아버지 중에서도 무뚝뚝하고 부족하기 그지없는 이 아버지도 이러하건대 한없는 사랑의 주님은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분의 민망히 여기심은 어떠하실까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의 병자나 나사로 주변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에게 예수님은 호통을 치셔도 됐습니다. 너희 그렇게 믿음이 없었어야 너희는 이때까지 도대체 뭘 듣고 뭘 믿고 있느냐? 너희는 은혜 받을 자격도 없어 하고 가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이구, 믿음 없는 사람들아, 너희는 그러니까 안 돼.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봐. 이러면서 기적을 보이셔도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단지 그들 민망히 여기시고 함께 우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민망히 여기십니다.
도저히 나 자신도 스스로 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넘어지고 실패하고 나 자신에게 실망한 그때 주님은 어느샌가 우리에게 오셔서 민망히 여기십니다. 이제는 돌아가봐야 찾을 수 없는 그 지난날의 후회에 빠져있는 우리, 과거의 자기의 습관이나 얄팍한 자존심을 다시 주우러 다니는 그런 우리를 호통치지 않으시고 민망히 여기시고 오늘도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세상 헛된 것에 위로함을 얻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38년이나 아까운 시간 영적으로 드러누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은혜의 집이라고 그럴싸하게 이름만 붙여놓고 전혀 은혜스럽지 않는 그 세상과 헛된 사건에 사로잡혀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면 여러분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은혜 주시는, 내가 낫고자 하시며 민망히 여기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음성 듣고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을 듣고 반응하는 이 병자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은혜라는 것이, 이 사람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가 낫기 위해서 누군가 물에 던져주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가 원하는 것을 해줍니까? 안 해줍니다. 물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38년 된 병자를 포함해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병자들의 소원, 바람은 뭐냐? 가장 먼저 내가 뛰어들어야 된다는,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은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은혜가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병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 자리에 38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자리에 그대로 누워 있지만 주님은 말씀으로 일으켜 주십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뭡니까? 모든 것을 뛰어넘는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이다. 말씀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연못에 들어가는 그것이 은혜가 아니라 내 눈앞에 서 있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내 귀로 듣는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은혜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경쟁에서 이겨야 맛볼 수 있는 성취도 아닙니다. 은혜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민망히 여기시는 그 사랑의 역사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육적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발버둥 치면서 그렇게 해서 얻은 물질과 축복만을 은혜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말은 은혜라고 하지만 사실은 내가 해낸 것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것에 대한 교만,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우월감을 느끼고 이런 감정을 누리며 자랑하는 그것을 은혜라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영적인 피폐함은 보지 못한 채 세상에 매여 살아가는 그것, 이 어리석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는 스스로 깨끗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 의롭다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내 스스로는 어떤 존재입니까? 내 스스로의 존재를 알아야 됩니다. 나는 소경이고 절름발이고 중풍병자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이 고백이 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 스스로는 아무리 자리를 지켜도 은혜를 얻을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자기 이해입니다. 그런데도 사단은 자꾸만 우리를 속이려고 다가옵니다. 너는 할 수 있다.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지금 노리고 있는 그 연못으로 너 하루라도 빨리 기어서라도 가야 돼. 굴러서라도 가야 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물에 뛰어들던가 누군가 물에 던져주던가 이렇게 하는 것이 세상의 방법이라면 예수님의 방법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극한의 자리에서 그분 홀로 말씀으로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은혜 입는 사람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도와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나의 모든 교만을 내려놓고 내 자랑과 공로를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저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 마음 절절한 고백이 선행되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는 사람이 은혜 입은 성도입니다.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잠시 잠깐 울컥하는 마음, 그러나 교회 문을 나가면 다 흩어져 버리는 그런 감정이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정말 마음 깊숙이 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것입니다. 주께 붙잡히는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소경이고 절름발이고 중풍병자라는 그 말은, 그 고백은 하나의 비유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심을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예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은 이것도 어떤 비유나 상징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명예나 권력, 그 모든 것에 있지 않고 우리 생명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곁에 있는 99마리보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한 마리를 건지기 위해서 십자가, 험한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베데스다에 누워있는 병자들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병자들이 온통 고통에 섞인 신음소리를 내면서 그러나 참고 견딥니다. 왜 그렇습니까? 낫기 위해서요. 그 낫는다는 것이 세상의 기준이라면 죽을 때까지 우리는 그 나음을 해결받기 위해서만 발버둥 쳐야 하는 것입니다. 낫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모든 것을 해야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연못에 뛰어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얘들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다. 주님만이 말씀으로만 주실 수 있는 그 은혜, 죽었던 영혼이 소생케 되고 죽었던 생명에 예수님의 은혜를 불어넣는 그것, 그 은혜가, 그 생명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이미 그리스도를 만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 성도의 삶은 이제 연못에 들어가든 못 가든, 다른 말로 하자면 세상적인 어떤 것을 누리든 그렇지 않든지 아무 소용없다는 것이죠. 아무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 참 은혜는 이미 우리가 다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생명은, 만나는 모든 일들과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다 은혜로 입은 덤인 줄로 믿습니다. 이 덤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사람은 자꾸만 내 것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내 것이라 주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편의점에서 1+1, 2+1 음료가 있죠. 그것을 사면 저도 모르게 후회집니다. 어떤 때는 들 손이 없어서 세 개 들고 나오다가 앞에 서 있는 어떤 분에게 이거 하나 드실래요? 처음 보는 분에게도 드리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생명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그 영원한 생명을 포함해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이 시간도 덤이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누고 손해보며 살아도 그 사람은 아까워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이요 은혜를 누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대연교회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늘 세상적인 은혜만 바라보고 그것을 구하다가 인생을 끝낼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미 큰 은혜를 입었다는 사람임을 매일매일 되새기고 매일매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더 많이 갖겠다고 꼭 이겨야 되겠다고 절대 손해보지 않게 해달라고 매달리며 연못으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미 내 옆에 예수님이 와 계시기에, 그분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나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기에, 그렇게 은혜로 덤을 주고 계시기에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사는 것, 이것이 더 큰 은혜를 바라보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7절의 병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것이 지금까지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고 마음이고 추구하는 것이라면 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나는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것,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38년 된 병자가 세상의 미신과 같은 그 베데스다에 있고, 그리고 자기가 거기 쏟아부은 38년의 세월을 이제 주님 앞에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38년 동안 누리지 못했던 그 큰 은혜를 그 하루 동안에 다 경험하게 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병자가 38년 동안 찾던 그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이미 우리는 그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은혜로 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두 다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이며 교회는 이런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좋은 것을 이미 다 얻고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처럼 비교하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베데스다 연못이 아닌 주님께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38년 된 병자와 같이 내가 한 것, 내가 의지하는 것, 사로잡힌 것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덤으로 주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며 주님만을 간절히 바라보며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